아, 오카시오 안녕하세요.
그래서 다음 방송부터는 오프닝은 옥수님이 불러주신다고요.
그럴 리가요. 그런 거 아닙니다. 내 몸에 손대지 마. 멋있갱이 멋있갱이 하니까. 내 멋있갱이 하지 마. 내 멋있갱이 멋있갱이니까. 君の僕と同じように悪い人でよかった。空にある何かを見つめてたら、いつはしだって君が教えてくれた。まるでそれは僕らみたいに同じようになままじゃないでよ。君のてんてんてんせから僕は君を探し始めたよ。そのポケット笑い方おめかててやってきたんだよ。アイドル無敵の笑顔照らすメディア、知りたいもの秘密ミステリアス、抜けてることさえ彼女のエリア。나 잘 불러. 잘 부르지? 멋있지? 나 가사 다 알아. 다 외웠어. 미쳤어. 기가 막혀. 좋은 의미는 아니야. <laughs> 특 좋은 의미로 기가 막히진 않아. 기가 막혀 그냥. 그저 기가 막힐 뿐. 뜬 뚜른 뚜른.